자, 오늘은 모항 왔습니다. 모항 갑오징어 낚시하러 왔고요. 여기서 낚시배들이 런칭을 하네요. 여기 세 대 지금 돼 있어요. 그리고 우측, 여기 바로 우측에는 슬로프 있고요. 지금 레저배 런칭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편의점 두 개 있고, 바로 뒤에가 여기 직판장이에요. 직판장. 직판장 왼쪽에는 주차장이 넓게 돼 있고 화장실 있고요. 글로리호 탑니다. 글로리호. 바닥에서 살짝 뛰어서 좌우로 한번 탐색 좀 하면서 흔들어 볼게요.
봉돌을 바닥에서 띄운 상태로 운용하려고 초리대 텐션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고 있어요.
이번에는 무게감으로 챔질을 하는 것 같아.
야, 하나 왔습니다. 요네도 갑이다.
근데 애기가 뭐예요? 왜 그쪽에만 가리가 나오네?
그러니까 이게 뭐 따로 해야 되는 거야.
갑오징어가 이미 타고 있는데 챔질 반응이 늦었어요.
아, 야, 큰 거 왔어요. 큰 거. 갑오징어 큰 거 왔어요.
무게감으로 한 마리 올리는 것 같아.
아, 장갑. 야, 봤어요? 좀 큰 거. 야, 이 정도면 뭐, 야, 쭈꾸미가 아니라 갑인데? 와,
끝보기 낚시를 시도하고 있지만 거의 무게감으로 잡았습니다.
사이즈 좋다. 맞아, 사이즈, 어우, 괜찮다.
끝보기 낚시 어렵네요.
셋이 지금 한 20마리 잡았는데, 사이즈가 들쑥날쑥합니다. 들쑥.